지금까지 수없이 들어온 비협력 운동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왜 비협력 운동을 전개하는 것입니까? 나는 비협력 운동이 불법적 행동이라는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이에 대하여 나는 비협력 운동은 불법적 행동이라는 비난에 대해서 확고한 반대 의사를 표명합니다. 더불어 나는 비협력 운동은 완전히 정당하며 종교적인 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온전히 합법적이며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타고난 권리입니다. 대영제국을 사랑한 어느 애국자는 영국의 헌법 아래 성공한 반란은 완전히 합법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내가 반대할 수 없는 역사적 사례를 인용하여 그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결코 반란의 성공 여부에 따른 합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통상적인 의미에서의 반란이 바로 폭력적 수단을 동원하여 정의를 쟁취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오히려 어떠한 목적으로 유럽에서 폭력이 사용되어져 왔던 간에 우리 인도에서는 결코 의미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왔습니다. 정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의 친구도 비폭력을 약한 자들의 무기로 생각하고 폭력에 의한 쟁취를 믿고 있지만 정말 비폭력주의야말로 가장 강한 자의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무장도 하지 않은 가슴을 적 앞에 내어놓고 죽을 수 있는 사람이 진정으로 가장 강한 군인이라 믿습니다. 나는 깨어있는 나의 동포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비협력 운동이 비폭력을 유지하는 이상 결코 우리의 행동에서 불법적인 요소를 발견할 수 없다는 것을 밝힙니다. 질문을 더해보겠습니다. 내가 영국 정부에게 나는 영국을 섬기지 않겠소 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까? 우리의 훌륭한 의장께서 영국 정부로부터 받은 모든 자격과 지위를 반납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까? 어떠한 부모가 정부가 운영하거나 정부로부터 보조를 받는 학교에 자식을 더 이상 다니지 않게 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까? 공무원이나 법관이 전 국민의 의사를 존중하지 않는 정부에서 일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까? 또 묻겠습니다. 경찰이나 군인이 자국의 동포를 압제하고 모략하는 정부에서 일하기 위하여 명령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사직을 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까? 또 내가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 찾아가 정부가 당신이 낸 세금을 당신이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또 우리를 더 나약하게 만들어지게 만들기 위하여 사용하고 있으니 세금을 내는 것은 현명한 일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까?
나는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에 있어 결코 법에 어긋남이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나는 비협력 운동 전반의 모든 계획이 법에 어긋남이 없음을 천명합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법을 어기고 있는 정부 앞에서, 그리고 위대한 헌법을 세워놓은 국가 앞에서 인도 국민이 나약해지고 구차하게 엎드려 굽신거리는 것이야말로 진정 법을 어기고 있는 것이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인도의 국민들이 그들에게 가해진 온갖 모욕을 참는 것이야말로 진정 법을 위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도의 칠천만 회교도들에게 가해진 종교적 폭력 행위를 묵과하는 것이야말로 법을 위배하는 것이며, 모든 인도인들이 조용하게 앉아 펀자브의 명예를 짓밟은 부당한 정부에 협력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법적인 행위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내가 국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이 명예를 가지고 있는 이상 전승되어져 오는 숭고한 전통의 후손들이자 수호자로 남아있기를 원하는 이상 비협력 운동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위법이며 부당한 정부에 협력하는 건 역시 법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나는 영국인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떠한 정부에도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불의와 거짓, 속임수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지속적인 부정을 초래한다면 나는 그들에게 있어 가장 확고하고 완강한 적이라고 간주해도 좋습니다. 우리가 정의를 쟁취하지 않는 이상, 우리가 원치 않는 손길과 펜으로부터 우리의 자존심을 억지로라도 되찾아오지 않는 이상 결코 협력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힌두교 경전에서는 불의와 정의 사이에, 정의롭지 못한 사람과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 진실과 거짓 사이에 협력이란 있을 수 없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협력 운동의 정신입니다.